Hi everyone, 皆さんこんにちは. 어, 유튜브 채널을 정말 오래간, 오래도록 운영했는데 침체기였죠. 그래서 뭐 밭에 농사 짓는 뭐 감자꽃이라든지 난데없는 엉뚱한 쇼츠만 올리다가 또 전해드릴 이야기가 있어서 다시 얼굴을 내놨어요. 저는 얼굴 내놓는 게 좀 컨셉에 맞는 것 같아요. 최근 좋은 소식도 있고 해서 두 가지 알려드리려고. 음, 제가 강남 시니어 모델 소속으로 그렇게 큰 활동은 하지 않아요. 작년 십일월에 박원 폴킴 뮤직비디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드릴 건데요. 거기 그냥 앉아있는 사람, 뭐 지나가진 않아요. 앉아있는 걸로 잠깐 출연했는데 굉장히 파주 스튜디오 거기 되게 좋은데 거기도 링크를, 장소 링크를 좀 보여드릴게요. 그냥 음악실이야. 굉장히 규모가 엄청난 음악실에 가서 가수도 보고 스태프진도 보고, 근데 어, 우리, 우리나라 K 뮤직비디오 수준이 그렇게 발전한지 몰랐어요. 이건 친구가 준 펜대인데 글 쓰는 친구가 어제 북토크 갔더니 상품, 상품 선물로 하나 주더라고요. 주위에 좋은 친구가 많아요. 어, 오늘 노원 오십 플러스에서 육 주차 인형 한복 강의는 마무리가 됐고요. 당의와 치마 조바이를 했어요. 그리고 팔월 칠일부터 사 주간, 그게 수요일이에요. 첫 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사 주간 네 번, 팔월 칠일부터 해서 팔월 달만 네 번의 칸싸 퀼트, 인도풍 손바느질. 그 인도 아프리카에서는 그렇게 굉장히 쉽게 듬성듬성 엉성하게 뜨는 아주 순박하고 풋풋한 바느질 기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좀 작년부터 했어요. 그래서 몇 작품 나왔길래 지원을 했더니 마침 뽑아주셔서 제가 오십 플러스 도장 깨기 하고 있는데 서대문 오십 플러스가 마침 열한 번째가 됐어요. 살짝 올 초에 강의 개설이 잘 안 돼서 뭐 시간도 나고 그래서 밭에 가서 이제 물려받은 땅이 좀 있어서 거기 가서 농사를 짓, <laughs> 농사다운 농사도 아니고 텃밭 수준에서 넘고 농사보다는 너무 부족한 그런 걸 하고 있는데, 뭐 감자꽃도 다 이제 우리 감자 심은 데서 찍은 거예요. 그리고 나비나 뭐 라벤더나 뭐 이런 심어서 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상추도 따먹고 어제는 고수도 따먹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집에 로즈메리 화분이 이천 원짜리 정말 요만한 거 사다가 아주 크게 키운 게 있어요. 그래서 자주 가지 않고 야생화스러운 아주 뭐 좀 고급스러운 게 뭔가 있을까 생각해 본 결과 제가 카모마일 꽃차를 예전에 굉장히 즐겨 마셨던 적이 있어요.
무한도전에 무한도전의 단체를
그래서 카모마일하고 딜, 세이지, 오레가노 이런 걸 좀 심어 보려고.
연예인 셔터를 소유한
베르가못은 지인이 아주 좋게 모종을 주셔서 그걸 벌써 심어놨는데 너무 튼튼해요.
용산구에 있는 교양부
얘네들은 꽃이 피잖아. 꽃씨가 떨어지잖아.
경찰 조작단을 피해를
자연 상태에서 막 번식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심어놓은 거는 뭐 수레국화 정도? 삼잎국화 몇 뿌리, 금낭화, 뭐 집에 있던 뭐 상사화, 뭐 그리고 지인이 또 그거 주셨어. 은방울꽃 그거 주시고, 또 그 무스카리 돋아나는 거 있잖아. 집에 있으니까 꽃이 너무 연약해서 그런 거 갖다 심고, 감나무 하나, 또 가시오가피나무 세 개, 엄나무 세 개는 또 죽었어. 그리고 두릅나무 세 개, 뭐 요 정도 조그만 묘목. 그리고 저쪽에 대추나무는 이백육십 수가 이미 있고 좀 부지가 커서. 그리고 아 고추 모종 여섯 개 심었는데 지금 고추 모종 굉장히 좀 힘들어하고, 호박은 옆에 어, 퇴비 음식물 쓰레기 요렇게 요렇게 묻으래서 유튜버가, 유튜버들이 하는 말 듣고 그냥 하고 있는데 굉장히 쉽지 않아요. 그래서 가을에는 좀 조경관리 쪽을 공부를 하러 갈까. 지금 궁리 중이라 원서를 내놨거든요. 면접이 팔월인데 면접 봐가지고 보면 그 야간 코스라서 낮에 충분히 스케줄 소화하고 밤에 공부를, 나 이렇게 나이 먹어서 주경 야독을 하게 됐습니다. 요거는 집에 제가 로즈메리 나무가 아주 커요. 그래서 이게 스머지 스틱이라고 하는데 뭐 허브 관련 종류 향나는 그런 나무들을 요 정도 길이 해가지고 실로 칭칭 감아요. 그래서 이렇게 걸어놔도 향이 나고, 사실 제가 코가 나빠서 이 향이 앞에 대야 나지 좀 그래. 그리고 그동안 제가 이 요거는 오대홍이라는 연희동의 샵이 있어요. antique shop. 거기서 나무를 준 건데, 아 그건 다 태워버리고 요것도 새로 샀어요. 온라인 샵에서. 그리고 스머지 스틱이라고 한대. 그래서 향하고 얘하고 여기 오면은 공기 뭐 정화라기보다는 왜 이런 심신을 안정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 식물들이 꽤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그래서 나도 이십 년 전에, 이십오 년 전쯤 굉장히 우울증이 심했던 적도 있었고 해서 요걸 좀 만들어 놓고 오시는 분들한테 선물로 하나씩 드려볼까 하는 생각이에요. 그래서 집에서 모종도 심어보고 파종도 하는데 아우, 너무 쉽지 않아요. 너무 어려워서 내가 안 해본 분야라 그런지 뭐 앞으로 잘 하게 되겠죠?
요런 거는 지인들 제가 선물로 하나씩 드리고 있어요. 어떤 이런 치유의 목적이나 힐링 목적으로 요런 생산품 뭐 요런 것도 일종의 작품이죠. 내가 생각할 때 이런 건 난 충분히 작품이라고 생각해. 그래서 이런 걸 나누면서 사는 시니어가 되면은 되게 좋겠다는 방향 설정이 또 됐어요. 물론 그동안에 하던 뭐 민화와 인형 한복을 그만두겠다는 얘기는 아니고 요런 좋은 아이템 컨텐츠를 또 찾았다는 거에 스스로 너무너무 재미있고 행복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여러분 구독자들님들께도 조만간 나눌 수 있는 날이 되면 좋겠어요. 이런 거 호응에 의해서 움직이니까 많이 호응해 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, 알람 뭐 이런 거 해주시면 좋겠어요. 나 이런 말 하기도 정말 민망해서 못했거든요. 근데 남들이 뭐 다 하더라? 그래서 저도 하려고요. 또 만나요. 대화 맞다 자네.